자, 오늘은 리프해온 템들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허수아비를 쳐보면서 딜량 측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기존에 끼고 있던 템 세팅이고요. 그리고 이제 리프로 가져온 템들, 네, 이렇게 네 가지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마이스터링 이제 유니크 사용하고 있고요. 추후에 레전더리 템을 가져올 때까지 일단 임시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탈벨. 제가 8성을 구매해서 스타포스를 해서 10성을 띄워놨고요. 당분간 이렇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라이징썬펜던트 20성을 가져왔고요. 이거는 리프 직전에 제가 구매를 한 건데 그냥 이뻐서 샀습니다. 그리고 잠재는 제가 30%를 띄워놨고요. 작은 지금 놀금 공육작 1작을 해놨고 추후에는 푸악공작을 해줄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오션글로우이어링 위점 30% 22성을 구매해왔고요. 이거는 추호바구 작은 추후에 다시 해줄 예정이고요. 이거는 리프하기 전에는 매물이 없어갖고 못 구했는데 리프하고 바로 보이길래 제가 좀 급하게 구해왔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이걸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41,470이 나오는 스탯이 됐고요. 이제 허수아비를 한번 쳐보면서 딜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